자, 두 번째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결국 가결됐습니다. 헌정사상 세 번째 대통령 탄핵소추이기도 한데 이례적으로 국회의원 삼백 명 전원이 표결에 참석을 했고요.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찬성, 찬성이 이백사 표, 반대 여든다섯 표, 그리고 기권 세 표, 무효 여덟 표로 가결이 됐는데 일단 오늘 가결은 두 분 모두 다 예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교수님.
네, 뭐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거고요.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벌써 일곱 분 정도가 탄핵에 찬성한다는 의사를 표시하셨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한 표가 원래 필요했는데 아마 전체적으로 볼 땐 저는 이번 그 탄핵 가결에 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국민의힘의 어떤 한동훈 대표가 좀 주도했다 하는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담화에서 그러니까 비상계엄은 고도의 정치행위다. 그리고 탄핵과 뭐 수사에 당당히 맞서겠다 하는 것에 대해서 그 한동훈 대표가 어 이거는 내란에 대한 자백이다. 그리고 본인이 공개적으로 탄핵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보였기 때문에 나름대로 아마 범친한계에서 굉장히 좀 이탈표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됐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국민의힘 내부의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오늘 보면 탄핵에 찬성한 의원들이 공개 찬성 일곱 분 외에 다섯 분이 더 있는데, 그 다음에 그 이외에 보면은 뭐 이 기권을 하신 분이 한 세 분, 그리고 무효 한 여덟 분.
네.
그 전체적으로 볼 때는 아마 탄핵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찬성을 하든 아니면 소극적으로 찬성하든 한 스물세 표 정도 이탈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결국은 한동훈 대표가 얘기한 탄핵에 공개적으로 찬성하라 한다는 그 메시지가 어느 정도 전달이 됐기 때문에 나름대로 범친한계, 특히 수도권 비례대표 의원 중심으로 굉장히 많은 이탈표가 났기 때문에 탄핵이 가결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스물세 표 정도의 이탈표가 있었던 걸로 보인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평론가님, 어, 오늘 나온 이 이백사 표라는 찬성표 혹시 이 정도 예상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대략 뭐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알려졌기 때문에요.
네.
저는 한 열 표 조금 넘는 정도 수준의 찬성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는데요.
네.
뭐 좀 아쉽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권무효표가 열한 표가 나왔는데요. 이건 좀 어, 당당하지 못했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무기명 투표이기 때문에 굳이 기권무효를 하지 않아도 차라리 반대표를 던지든 찬성표를 던지든 던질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조차도 던질 수 없다. 이런 의사표시를 했다고 하는 거는 뭐 물론 차마 어, 찬성표를 던질 수 없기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 좁게 선의로 해석하면 그렇게 될 수 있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표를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까라고 하는 국민적 비판은 피하긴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게 국민의힘의 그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러니까 찬성표를 던진 의원은 뭐 기존의 일곱 명은 공개적으로 자기가 찬성표를 던진다고 했기 때문에 자신의 입장을 명확하게 밝혔지만 나머지 다섯 명 정도는 자신의 의사를 그동안에 숨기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밝히게 되면 일종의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부담감, 이것도 굉장히 컸다고 볼 수 있고요. 나머지 기권 무효를 만든 표도 물론 이걸 다 국민의힘 표다 이렇게 제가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어, 이 표의 경우에도 역시 양쪽으로 의사표명을 하기 어렵다고 하는 뜻으로 좀 중립적으로 해석하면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어, 이런 표가 국민의힘 내부에서 존재한다고 하는 건 국민의힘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뭐 그동안에 이제 이른바 박근혜 탄핵 트라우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자칫하면 내가 의사표명을 잘못했을 경우에 나중에 가서 이게 족쇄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의원들이 적지 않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마디만 더 첨언을 하자면 친윤계는 사실 거의 똘똘 뭉쳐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특히 영남 지역 표의 경우에는 앞으로 또 총선이 온다 하더라도 만약에 찬성표를 던졌다고 하면 영남 지역에서 오히려 배척을 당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기권 무효를 통해 가지고 어찌됐든 영남의 기본 정서와 좀 다른 결을 의사표명을 했다고 하는 건 나중에 친한계와 친윤계가 극적으로 갈등을 벌였을 때, 그랬을 때 친윤계 쪽도 손 안 들어주고 친한계 쪽도 손 안 들어줄 만한 표가 이 정도가 존재한다는 얘기거든요.
네.
나중에 가서 당내 갈등이 커졌을 경우에는 이 열한 표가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반대 여든다섯 표와 더불어서 오늘 기권 세 표, 무효 여덟 표까지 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 열한 표가 향후 정국에 있어서 어떻게 작용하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한 해석까지 들어봤습니다. 사실 오늘 삼백 명 국회의원 전원이 표결에 참여했다는 그 얘기가 나왔을 때 사실은 안에서 좀 놀라는 그런 분위기가 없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난주까지만 해도 국민의힘 의원들, 거의 대부분의 의원들이 표결조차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런 부분 아무래도 여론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겠죠.
네, 그럼요. 어떻게 국민 민심을 거스르는 정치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힘이라고 해도 예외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적 명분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어, 이전에 이제 탄핵에 반대한다고 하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의원 몇 명만 개별 행동을 하고 나머지 의원들은 집단 행동을 했잖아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이 당의 임기를 포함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정권을 맡기겠다라고 하는 의사표명을 했던 거고요.
네.
또 한동훈 대표도 질서 있는 퇴진이라고 하는 여러 논란은 있었지만 나름대로 어떤 그 향후 정국을 수습하는 방안들을 내놓을 거라고 하는 기대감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집권 여당 의원으로서 대통령을 탄핵시켰다고 하는 오명은 내가 쓰지 않아도 되겠다고 하는 그 정도의 생각들은 가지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 질서 있는 퇴진이라고 하는 것, 어, 이른바 대통령의 직무가 사실상 정지된 상태에서 그 권한을 법적으로 위임받을 방법이 없다고 하는 반발, 비판 이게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이 두 번째 담화를 통해서 나는 끝까지 싸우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스스로 퇴임, 그러니까 물러설 생각이 없다, 하야할 뜻이 없다고 하는 점을 아주 분명히 밝혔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원들이 감싸줄래야 감싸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표결 결과는 의원들의 앞으로의 정치적 행보, 자신이 어떤 선택을 받을 것인가, 또 차기 정치적 미래 이런 것까지 생각해서 던진 표라고 할 수 있고, 저는 사실 이런 것에 대해서 구애받지 않는다고 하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훨씬 자유롭게 투표하면 이거보다 찬성표가 훨씬 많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그 두 번째 대국민 담화는 그거는 저는 제가 볼 때 패착이다. 오히려 탄핵을 앞당긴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국민의힘은 본회의 표결에 앞서 오전 열 시부터 여섯 시간 동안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율 표결로 당론을 부결하진 않지만 자율 표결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렇게 그 표결에 참석을 했는데 역시 여론을 의식한 것이다 봐야겠죠.
뭐 그렇습니다. 일단 뭐 지난 일, 그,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입장이 분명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일 차 탄핵 때에 대해서 부, 그거 반대를 하고 부결시켰던 이유는 탄핵이라는 부분, 특히 그 대통령의 정상적인 국정 운영이 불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즉각적으로 직무가 배제돼야 된다. 그러니까 직무가 정지돼야 된다고 하는 부분은 맞는데 그것이 탄핵이냐 아니면 제삼의 길 다른 형태를 얘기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이제 뭐 한동훈 대표나 아니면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당과 정부에 일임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결국은 대통령이 그 약속을 지키지 않고 동의하지 않게 되면서 결국은 즉각적으로 이제 탄핵으로 돌아서게 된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면 지난번에 보면 탄핵 불참했을 경우에는 또 이 의원들이 굉장히 당당하지 못했다는 그런 굉장히 국민적 비판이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 이 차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마 권성동 신임 원내대표가 탄핵 반대라고 하는 일반적인 부결해야 된다는 그 반대라는 그 당론을 유지하지만 결국 자율투표 방식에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심리적 압박들이 굉장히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지역구 의원들이 어쨌든 지역구 행사도 참석을 하지 못하고 그 전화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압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오늘 자율적으로 투표를 하게 됨으로써 결국은 의원들이 나름대로는 자신의 의사들을 양심에 따라서 표시한 게 아닌가 이렇게는 보입니다.
네. 네. 네, 말씀 도중에 저희가 지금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입장문을 통해 지금 전해진 속보 포기하지 않겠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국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힌 지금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마 어, 방송을 통해서 본인의 입장을 밝히겠다라는 그 얘기가 지금 언론사와 방송사에 전해진 중입니다. 저희가 곧 연결이 되는 대로 대통령 담화 등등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